몇 개 고르면 금방 그 돈이야. 근데 한 달에 두 번은 간단 말이야. 그럼 160을 쓰고 일반 시장 또 가잖아. 시부모님 계실 때 200 가도 줬었어, 10kg.
찍어갖고 보내주세요.
근데 이건 완전히 코스트코가 코 가서 줄 안 서지. 조리할 필요 없지. 그냥 이것만 마시면 되는 거야, 뜨겁게 해서.
오늘 서울 우리 잘 왔다. 이게 속리산 잘 왔다. 우리. 아주
너무, 너무 잘하셨다, 진짜.
아니, 확실히 영양가가 있기 때문에.
아니 지금까지 또 이분이 그 가기가 아주 그냥 너무 여기 저기 여기 선생님 한 거를 우리한테 저
행운이야, 행운, 진짜.
진짜 이거 못 보내.
동영상 보내.
유튜브에 올려야지 않고 얘기 양이 많다.
아니, 여기에 오시는 분마다 안 그런 분이 하나도 없고요.
아니
야, 정말 처음에 여기 김세정 씨가 그러더라고요. 야, 니 운도 좋다 진짜. 니 정말 그래도 1년 만에라도 다시 돌아서 돌아서 의심이 많아서 1년 만에 다시 이거 먹게 된 것도 네가 행운이고 네 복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근데 그 언니가 절대 헛소리를 안 하거든.
복 받은 자만 여기 와.
되게 지혜가 많거든. 그래서 언니가 저 정도 얘기할 정도면 이거 진짜 좋긴 좋은 건데 이게. 그러면서 야 진짜 너 진짜 우리 회장님 만나기 너 진짜 너 정말 보통 일이 아닌데 네 운이 큰 거니까 열심히 먹으라는 거야. 열심히.
아니 제가 이렇게 계속 오면 못 간다 그러?
정말 열심히 먹고. 예.
열심히라는 게 하루에 9개 말고 몇 개 먹어?
처음에 그 정도 먹었어요.
아니, 요새 밥 먹지.
지금은 그 정도는 안 먹고 5, 6개 지금은.
지금도 그래.
지금은.
지금 몇 살? 몇 년생?
지금이요? 69년생.
그 몇 살이지?
쉬운 3살 된 거네, 그러면. 만으로는 이제, 호적으로는 쉬운 하나.
아이고 이제 뭐 30대 같은데.
<laughs>
지금은 뭐 50대도 아가씨 같아. 몸매가 너무 예뻐. 50대도 아가씨 같아.
어떻게 배가 이렇게 왔지? 이렇게?
여기도 그렇게 없고.
아, 저는 저런 거 안 입어서 그런 거 보정은 원래 안 입어요.
아, 살이 탄탄하게 보여.
답답해서. 다 그냥 남긴 거야. 예.
네, 살이.
아니, 그리고 운동을 계속 못했어요, 지금. 원래는 헬스장 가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못하잖아, 코로나 때문에.
응.
근데 드림파 먹으면 처음에 운동하지 마세요.
이건 너무 말라갖고.
그리고 계속.